안녕하세요 수연 쌤입니다. 지난 한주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 후렴 순서 진행합니다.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렇게 후렴 한 곡을 세 번에 나눠서 수업했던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즐겁고 재미있는 춤이지만 잔동작이 많아서 두 번에 나눠서 수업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수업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다음 순서 나갈게요. 먼저 오른손을 뒷목으로, 그 다음 왼손을 뒷목으로. 자, 왼손을 앞으로 찌르면서, 오른손을 뒷목으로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한번더 해볼까요? 하나, 둘, 앞으로 찌르면서, 오른손 뒤로. 한번더 하고 발 스텝 알려드릴게요. 오른손 뒤로, 왼손 뒤로, 앞으로 찌르기. 발은 왼발부터 시작할 거예요. 왼발에 오른손 하나. 그다음 반대발 오른발. 왼발 앞으로 짚으면서 셋. 자, 한번더해 볼게요. 시작. 왼발. 오른발. 다시 왼발. 자, 마지막에 고개 끄덕끄덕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더해 볼게요. 왼발. 오른발. 다시 왼발. 끄덕끄덕. 다음 동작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스텝인데요. 자, 왼발로 끝났죠? 발을 바꿔줄 겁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앞에 있던 왼발이 뒤로 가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몇번 반복 더 해볼게요. 시작. 발을 바꿔줍니다. 자, 한번 더 해볼게요. 발을 뒤로 보내면서 발을 바꿔줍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앞으로 계속 밀고 나오는 동작인데요. 잘안 보이니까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왼발 앞이었다가 발이 오른발로 바뀝니다. 무릎 구부렸다가 왼발 앞으로 가면서 오른발도 앞으로. 한번더 무릎 구부렸다가 왼발 먼저, 그 다음 오른발. 한번더 해볼게요. 왼발이 오른발로 바뀝니다. 무릎 구부렸다가 왼, 오, 무릎 구부렸다가, 왼, 오. 마지막 한번더 해볼게요. 발 바꾸고, 구부렸다가, 왼, 오. 무릎 구부렸다가, 왼, 오. 자, 앞에서부터 연결해서 해볼게요. 왼발, 오른발, 왼발 끄덕. 발 바꾸고, 하나, 스텝하면서 손을 옆으로 보내주세요. 둘, 셋, 넷. 그 다음, 포즈입니다. 왼발 옆으로 뻗으면서 오른손을 찔러주세요. 이 다음 마지막 동작은 앞에 했던 동작과 같은 동작입니다. 왼발 짚고 오른발로 제기차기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포즈부터 제기차기까지 해볼게요. 왼발 뻗고 자, 왼발 그대로 짚으면서 하나, 둘 제기차기 그다음 마무리. 오늘 배운 순서 쭉 연결해서 해볼게요. 자, 왼발 짚고, 오른발 짚고, 셋 끄덕 발 바꾸고, 하나, 둘, 셋, 앤, 넷, 하나, 포즈, 둘, 셋, 넷, 제기차기, 둘, 셋, 앤, 넷, 자, 한번더 해볼게요. 뒷목 잡기부터 준비. 왼발, 오른발, 셋 끄덕 발 바꾸고, 구부리고, 스텝, 구부리고, 스텝, 하나, 둘포즈, 셋넷, 왼발 짚고 제기차기, 셋넷. 맨 처음부터 해보고 음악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털기 준비해볼까요? 오 털고 차렷, 어깨, 셋넷, 무릎, 둘셋, 발 접고, 위에, 위에, 아래, 아래, 골반, 둘셋, 넷, 오른발 하나, 왼발, 한손 화이팅, 양손 화이팅. 머리 하나, 둘, 왼발, 오른발, 제기차기, 둘, 셋, 넷, 오른 방향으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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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컴퍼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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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셋, 끄덕, 발 바꾸고, 무릎 구부리고, 스텝, 구부리고, 스텝, 하나, 둘, 포즈, 셋, 넷, 하나, 제기차기, 셋, 넷. go.